가로세로 십자말 초성퀴즈. 슬기로운 퀴즈 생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. 바다에서 떠다니는 큰 얼음 조각으로 현재 지구온난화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. 정답은 빙산입니다. 이 번 문제. 이순신 장군이 한산도 앞바다에서 일본의 수군장 와키사카를 격파한 전투입니다. 정답은 한산대첩입니다. 삼 번 문제. 큰 겨레라는 뜻으로 우리 민족을 이르는 말입니다. 정답은 한겨레입니다. 사 번 문제. 천구백육십 년대에 자메이카에서 일어난 강하고 규칙적인 비트의 록 음악입니다. 정답은 레게입니다. 오 번 문제. 규칙을 정해놓고 승부를 겨루는 것으로 놀이 또는 내기라고도 합니다. 정답은 게임입니다. 육 번 문제. 일반적으로 국가 공무원, 즉 관리로 채용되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. 정답은 임관입니다. 칠 번 문제. 임금이 거처하는 집으로 궁궐과 같은 말입니다. 정답은 대궐입니다. 팔 번 문제. 정실 부인이 아닌 첩 중에 가장 아끼는 첩을 말합니다. 정답은 애첩입니다. 구 번 문제. 눈 밑에 귀엽게 도드라진 도톰한 살을 말합니다. 정답은 애교살입니다. 십 번 문제. 매우 위태롭고 아슬아슬한 지경을 비유하는 말입니다. 정답은 살얼음판입니다. 십일 번 문제. 빛의 어느 한 방향만 통과시키는 얇은 필름을 지칭합니다.
정답은 형광판입니다. 십이 번 문제. 광기에 빠져 미친 듯이 어지럽게 날뛰는 모양을 말합니다. 정답은 광란입니다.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